안녕하세요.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실용성과 내구성, 그리고 효율성을 상징하는 모델, 바로 새로운 2026 현대 포터 H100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소형 상용 트럭은 오랫동안 소규모 사업과 물류 산업의 든든한 파트너로 자리 잡아왔는데요. 이번에는 성능과 디자인, 안전 기능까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되어 단순한 일꾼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스마트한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2026 현대 포터 H100은 여전히 도시 배송, 소규모 건설, 운송 사업 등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는 다목적 소형 트럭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다듬어졌지만 기존의 단단하고 실용적인 이미지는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더 날렵해졌고 전면 그릴은 공기역학적으로 개선되었으며 바디라인 역시 강인한 인상을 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실용성과 강인함에 집중한 모습인데 바로 이것이 사람들이 포터에서 기대하는 본질이죠. 실내에 들어가 보면 운전자와 승객의 편안함을 위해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습니다. 소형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공간과 인체공학적 시트, 넓어진 시야 확보 덕분에 장시간 운행에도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요소가 강화되어 연비, 주행 정보, 정비 알림 등을 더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또한 향상된 에어컨 시스템과 소음 차단 설계가 적용되어 하루 종일 운전하는 기사님들에게 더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경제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정제된 디젤 엔진과 가솔린 버전이 시장에 따라 제공되며 두 가지 모두 연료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무거운 적재물을 다룰 수 있는 충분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특히 소규모 비즈니스에서는 연료 한 방울이 비용과 직결되기 때문에 현대는 H100 위 연비를 한층 최적화했습니다. 또한 현대는 미래를 위해 하이브리드 기술도 준비 중인데 앞으로 더 친환경적인 포터가 등장할 가능성도 큽니다. 적재 능력은 여전히 포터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사양에 따라 최대 1톤까지 적재가 가능하며 이는 택배, 건설 자재 운송, 농업, 각종 소규모 물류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이상적인 선택이 됩니다. 적재함은 강화된 강철 구조로 제작되었고 냉동차, 평판형, 박스형 등 업종에 맞춘 다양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안전성 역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2026 포터 H100은 향상된 제동 시스템과 주행 안정장치, 후방 주차 센서와 차선 이탈 경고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상용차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현대 고객들이 기대하는 안전 기술을 반영한 것이죠. 이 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건 바로 합리적인 가격과 높은 신뢰성입니다. 소규모 사업자들은 오래 쓰면서도 유지비가 적게 드는 차량을 원합니다. 포터 H100은 정비가 간단하고 부품 수급도 쉽기 때문에 운영 중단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총 유지 비용이 낮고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업을 지원할 수 있는 진정한 동반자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포터 H100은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신뢰받아온 플랫폼의 진화입니다. 새로워진 디자인, 개선된 실내 편의성, 효율적인 엔진, 강력한 적재 능력, 업그레이드된 안전 기능까지 더해져 소규모 사업자와 운송업계에서 여전히 최고의 선택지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일을 함께할 든든한 트럭을 찾는다면 포터 H100은 그 기대를 충족시킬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2026 현대 포터 H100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Auto Tech Engineering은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자동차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